저건 아르카나?
내가 짠 실이 우물 바닥으로 이어져 있어. 이유가 뭐지? 여기 실의 사명이 저기로 흐르면 안 되는데. 물레도 멈출 수 없어. 버틴, 어서 가!
순진하긴. 의식은 이미 시작됐다. 부활의 어머니가 곧 강림하실 테니 이 신성한 순간을 모독할 생각 마라. 이 유고를 봐라. 이토록 창백하고 차가운 유고를. 우아하고 신성하지. 이건 빼앗긴 세계의 피조물이 아니다. 지워진 공백의 시대에서만 잉태할 수 있지. 그리고 이제 우리 앞에 마침내 기적의 알이 나타났다. 부활의 어머니께서 그 사라진 시대를 우리에게 돌려주실 것이다. 그분이 재림하셨다. 태생적 멍에가 이제 부서지고 과거의 영광이 다시 찾아왔노라.
공백의 시대? 이미 사라진 시대를 돌려줘? 아니, 시대는 앞을 향해 가야 해.
<laughs> 아직 우매함에서 벗어나지 못한 인간이여. 우리를 위해 의식을 열어주었으니 당신의 모래는 용서해주지. 아무것도 몰랐다 해도 그대의 공헌은 새겨질 것이다. 새로운 세상에서 성스러운 이름이 주어질지도 모르지.
아니, 아니야. 안 돼. 물레가 계속 돌아가게 둘 순 없어. 어서 멈춰!
꿈 깨시지!
어,
후. <laughs> 또 천구백구십구 년처럼 되는 줄 알았네. 안타깝게도 당신에겐 이제 예전과 같은 힘이 없어. 인자하신 부활의 어머니께서 위대한 기적을 가져오셨다. 너희에게 찾아온 비극적 운명을 누구도 막지 못하리.
도리스 씨!
진정해라, 버틴. 너와 우르드 모두 곧 위대한 부활의 어머니와 하나가 될 테니까. 다시 없을 이 명예를 겸허히 받아들여라. 그런 시시한 짓거리는 집어치워. 너만 더 우스워질 뿐이니까. 어? 너나 문으로 달려든 그 비천한 버러지나 어리석은 건 똑같군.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무지를 깨닫고 결국 육체와 영혼을 바쳐 부활의 어머니에게로 돌아갔다. 너도 그런 은혜를 받길 원한다면 바치도록 해라. 인자하신 부활의 어머니께서 너의 모든 슬픔과 고통을 삼키고 끝없는 내일의 은총을 누릴 수 있게 베풀어 주실 테니.
틀렸어. 노티카는 그런 것 때문에 문으로 들어간 게 아니야. 그녀에겐 자신만의 신념이 있었어.
<laughs> 그럼 네가 직접 그녀에게 가서 답을 묻도록 해라. 그 영광을 받도록 너의 피와 살은 부활의 어머니에게로 돌아가 그분이 강림하실 길의 토대가 될 것이다.
아,
바쳐라! 너그럽고 인자하신 어머니를 끌어안으면 무궁한 힘으로 보답받을지니!
눈을 뜨렴.
눈을 뜨렴.
이건 꿈의 연장선이란다.
이건 꿈의 연장선이란다.
긴장하지 마, 버틴. 아직은 제일 기쁜 순간이 아니잖아. 처음으로 진짜 공기를 마시고 밖에서 맛있는 걸 마음껏 맛보고 각자의 나라로 돌아가고. 우리에겐 가슴 떨릴 만한 좋은 일이 많이 남아있어.
고리의 목소리? 너야? 고리?
자, 모두 함께 문을 열자.
셋, 둘, 하나! 자유가 우리와 함께하길.
이사벨라? 페니? 다들 여기 있는 거야?
가자! 버틴, 어서 나와!
다들 기다려줘.
그럼 모두의 소원을 들어보자. 어때?
슈나이더?
마스터가 이렇게 무방비 상태로 누워있다니. <laughs> 함께 고생한 세월이 얼만데 보상이 없으면 안 되지?
저도 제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그래서 당신에게 제 의문에 대한 답을 구하고자 합니다.
마르타 씨, 아니 저건...
마르타 씨, 제가 답해드릴 수 있는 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전 운명이 우리보다 자신의 운명을 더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이해했습니다.
아니, 가지 말아요. 어째서, 어째서 늘 이렇게 되는 거지?
봐, 네가 잃은 것들이 여기에 있어. 앞으로 한 걸음 내딛는 거야. 네 친구들의 곁으로, 그 따스한 품으로 돌아가자.
아니, 저기가 아니야. 저건 내가 왔던 길이야. 나에겐 마땅히 짊어져야 할 사명과 원하는 답이 있어. 내가 가야 할 곳은... 버... 버틴! 버틴! 여기는... 이게 바로 문 내부의 진짜 모습인가? 문은 던져진 재물을 모두... 아! 조심해. 미끄러져 넘어지면 그들처럼 될 거야. 이게 바로 이곳의 현실이야. 넌 누구지? 나도 내가 누군지 몰라. 아무것도 기억 안 나. 난 그냥 그들처럼 되고 싶지 않아서 여기 남은 것뿐이야. 근데 넌 아직 다 기억하는 것 같네. 여긴 왜 온 거야? 의식의 제물로 던져졌어. 난 빨리 나가야 해. 여기서 어떻게 나가는지 알아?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어쩌면 내가 길을 안내해줄 수 있을지도 몰라. 대신 꼭 대답해줘. 넌 어디로 가고 싶어? 거긴 왜 가야 하는데?
난 여기서 벗어나 문 바깥으로 갈 거야. 답을 찾기 위해.
답? 그 답이란 게 네가 여기 온 이유야?
그럴지도 모르지.
그게 네가 이렇게 찾아 헤맬 가치가 있어?
모르겠어.
그럼 이런 생각은 혹시 해봤어? 그 답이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거나 네가 찾아간 길의 끝자락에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이야.
여러 번 생각해봤지. 심지어 지금 매 순간 존재하지 않는 길을 걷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봤어. 하지만 그동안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며 깨달았지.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다는 걸.
어째서? 앞서 했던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건데. 그걸 위해 흘린 피땀과 희생에 또 무엇으로 답해야 하지?
그 노력은 물거품이 된 게 아니야. 내가 그들을 기억할 테니까. 그러니까 이 길의 끝에 있는 게 허무라고 할지라도.
나도 가겠어. 아, 그래. 맞아. 내가 듣고 싶던 답이 바로 이거야. 생각난 것 같아. 네가 말한 그건 내가 가지고 있던 신념이기도 해. 그래서 난 여기 있는 거야. 여기 남아있는 감정은 후회도 공허함도 아니었어. 난 만족해. 내 손을 잡아.
네 손?
내 심장 깊은 곳으로 들어와. 거기에 뭔가 남아있을 거야.
천인가?
아니, 여기 말고 더 깊은 곳에서 지켜지고 있는... 어... 아, 그래. 바로 거기야.
바로 이거야. 내가 남긴 답.
넌 노티카?
아, 그래. 노티카. 내 이름이야. 고마워, 버틴. 마침내 내 이름을 찾았어. 귀향의 길은 이름과 이어져 있다. 길을 잃은 아이여, 그리움이 너를 집으로 이끌어 주리라. 대지의 어머니는 여기 없지만 분명 꿈에서 그녀를 봤거든. 그녀가 나에게 떠나는 길을 가르쳐 주었어. 자, 버틴. 내가 널 데리고 나가줄게.
어둠의 최
목표.
난 시력을 잃어도 여전히 앞을 향해 갈 수 있고 두 다리를 잃어도 기어서 나갈 수 있어. 몸을 잃어도 피와 살로 새로운 몸을 만들 수 있지. 왜냐하면 난 해답을 얻고 나의 희소식을 찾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을 테니까. 아, 버틴, 우리가 해냈어!
우리 지금 신전 위를 날고 있는 거야? 노티카, 너 모습이...
마치 꿈에서 본 대지의 어머니 모습과 비슷해.
<laughs> 정말 잘됐다. 이제 내가 너희를 집에 데려다 줄 수 있어.
위험해, 노티카!
어, 저게 뭐야?
아르카나. 문이 입이라면 우리가 앞서 갇혀있던 곳은 위일 거야. 그래, 유적 전체가 생명처럼 살아있어. 그리고 아르카나. 그녀가 그 중에 심장일 거야. 곧 그녀가 완전히 부활하겠지.